안녕하세요. Jay쌤여행TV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름다운 경북 여행지인 울진군을 소개합니다. 스릴과 낭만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여행에 도움이 될 다양한 정보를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명소는 등기산 스카이워크입니다. 저는 이번 여행에서 경북 어디까지 해봤니 SNS 이벤트에 참여했습니다. 경상북도에서 주관하는 행사로 런투어, 체어투어 그리고 텀블러 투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이벤트에 참여하면 되고 런투어는 5월 17일까지입니다. 경북 23개 시군 관광지에서 3km 또는 30분 이상 걷거나 달리면 됩니다. 러닝앱과 참여 인증샷을 개인 SNS에 올리고 응모하면 되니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카이워크는 높이 20m, 길이 135m에 달하는 하늘 바닷길입니다. 2018년에 개장했고 울진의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근처에 있는 출렁다리로 등대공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갓바위가 인상적입니다. 탁 트인 풍경이 시원하고 위에서 보이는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폭은 2m이고 목재 데크 구간은 68m입니다. 스틸 그레이팅 구간은 10m이고 유리 구간은 57m입니다. 첫 번째 전망대에서 갓바위의 아름다운 모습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투명 유리 구간은 스릴을 더해줍니다. 끝으로 가면 멋진 조형물과 시원한 후포 바다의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용시간은 계절에 따라 다른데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에서 6시 반 사이입니다. 기상 상황에 따라 이용이 제한되기도 하니 사전에 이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인증샷과 걷기 인증 화면을 업로드합니다. 두 번째 명소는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입니다. 코스는 죽변항에서 봉수항으로 이어지는 2.8km의 A코스와 후정해변에서 봉수항으로 이어지는 2km의 B코스가 있습니다. 울진 바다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스카이레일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노레일입니다.
스카이레일을 타면서 죽변등대, 드라마 폭풍 속으로 세트장, 그리고 하트 해변을 볼 수 있습니다.
Always heading
특히 하트 모양으로 생긴 해변이 가장 유명합니다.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기암괴석 등의 경관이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레일은 최대 높이가 11m이고 4인용 전동차 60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keep running till I can.
중간 정차장인 하트 해변을 지나갑니다.
You'll always be the one I want at midnight. You'll always steal my breath away. Yeah. You'll always be my heart, my life.
속도는 시속 5km로 바다를 보며 산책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보로 보기 힘든 절벽 끝까지 감상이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A코스 종점인 봉수항에 도착합니다. 세 번째 명소는 왕피천 케이블카입니다. 2020년 7월에 개통이 됐고 길이는 715m입니다. 엑스포 공원과 해맞이 공원을 연결해주고 최대 높이는 55m입니다. 생태계 보고로 알려진 왕피천과 청명한 동해바다를 동시에 관망할 수 있습니다. 왕피천 하구에 위치한 케이블카에서 각종 조류와 연어떼의 모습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캐빈은 바닥이 유리여서 스릴을 더해줍니다. 왕피천과 동해가 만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약 5분 정도가 지나면 해맞이 공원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네 번째 명소는 해맞이 공원입니다. 울진 대종과 포토존 그리고 소망나무 전망탑이 있습니다. 전망탑 계단을 오르면 동해바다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소망나무 이름답게 많은 사람들의 소망이 보입니다. 울진 대종은 성덕대왕 신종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소망나무 전망탑은 독특한 모양과 아름다운 주변 풍경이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산책로를 따라 바람소리길을 지나갑니다. 산책로 끝에는 망양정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멋진 동해의 경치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관동 8경 중에 하나이고 경치가 으뜸입니다. 그로 인해 숙종이 관동제일루라는 친필의 편액을 하사했습니다. 다섯 번째 명소는 성류굴입니다. 입구에 포토존으로 유명한 터널길이 있습니다. 성류굴은 외부 암벽에 있는 측백나무와 함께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이 굴은 남북으로 총 연장 870m 정도 뚫어져 있습니다. 2억 5천만 년 전에 형성된 석회암 동굴이고 지하 금강이라고도 불립니다. 5개의 연못과 12개의 광장 그리고 50만 개의 종유석 석주, 석순이 있습니다. 아름답고 신비로운 볼거리가 넘치는 곳입니다. 여러 닮은꼴의 종유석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70m 정도 개방되어 있으니 끝까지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명소는 은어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은어를 형상화한 조형물입니다. 이곳에서 산란철 회귀하는 은어떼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보행교 위에 두 개의 은어 조형물이 있습니다. 다리 위에서 아름다운 남대천과 동해바다를 동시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은어 조형물 내부로 들어가면 은어의 뱃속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산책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두 번째 은어 조형물을 지나갑니다. 은어다리는 울진의 대표적인 야경 명소이기도 합니다. 은어 조형물의 내부와 외부에 화려한 조명이 켜집니다. 달빛과 함께 바라보는 야경이 정말 아름다우니 야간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명소는 후포등대와 등대공원입니다.
이 등대는 등기산의 바다 쪽 산정에 있습니다. 높이 11m의 팔각형 흰색 건물이고 1968년에 최초로 점등되었습니다. 지리적으로 울릉도와 가장 가까운 등대입니다. 등대 앞 전망대에서 아름다운 후포항과 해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등대공원이 있습니다. 신석기 유적관과 다양한 포토존이 볼거리를 더해줍니다. 국내외 유명 등대들의 조형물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워크와 가까우니 함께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명소는 후포 해변입니다. 후포항 바로 아래쪽에 있고 울진의 대표 해변입니다. 백사장 길이는 250m이고 깨끗하고 고운 모래톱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파도 소리가 듣기에 좋습니다. 캠핑으로도 좋은 곳입니다. 아홉 번째 명소는 후포 벽화마을입니다. 이곳은 TV 프로그램에 방영된 이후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벽화가 곳곳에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후포항과 등기산 공원과도 이어져 있으니 함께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